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랑의 한때를 이야기하러 온 남성 청취자입니다. 저와 제 연인은 출판사 편집자와 아마추어 작가로 처음 만났습니다. 지금은 아주 깊이 사귀고 있고 저는 풍성하게 솟은 그녀의 아름다운 상체를 깊게 파진 네크라인 사이로 보는 것도 아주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녀의 따뜻한 체온과 부드러운 피부를 따라가서 마침내 만나게 될 그 풍성한 촉감을 떠올리며 저는 그녀를 지그시 내려다보고 나직이 말하지요. 어서 제 아파트에 가자고 말입니다. 사실 요즘 제게는 복잡한 일이 있기에 어수선한 마음을 녹여줄 그녀가 무척 필요합니다. 강의하고 있던 대학의 제자 하나가 마음에 걸리고 있고 그 상황에서 제가 아무 손도 쓸 수 없다는 것이 느껴져서 때때로 무력해지기도 하거든요. 그 제자와의 인연은 9년 전으로 거슬러 갑니다. 그 애가 중학교 2학년이던 그 시절에 저는 대학원 박사과정에 다니며 학원을 운영하던 원장이었습니다. 그 애는 말이 없는 아이였지만 공부는 월등히 잘했기에 제가 어떤 단속도 할 필요가 없던 모범생이었습니다. 제가 대학원을 다니느라 학원은 전적으로 부원장에게 맡겨두고 있었는데 나중에 보니 그 애가 어떤 소문에 휘말려 있었습니다. 그 애와 부원장이 서로 그렇고 그런 사이라는 소문이 우리 학원과 그 일대에 무성하게 퍼져 있었고 이 일을 듣게 된 저는 얼른 둘 다 내보내겠다며 차례로 원장실로 불렀습니다. 젊은 부원장은 순순히 시인했고 그 애를 사랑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런 말은 여기선 할 필요가 없다며 그의 월급을 바로 정산해주고 내보냈습니다. 물론 그 아이도 학원에 오자마자 원장실로 불러서는 동일하게 처분을 하고 이미 지급받은 수강료는 그 어머니의 계좌로 즉시 송금하고 아이가 크게 상처받지 않도록 말과 행동을 자제해달라는 부탁도 전화로 이야기했습니다. 아이는 울어서 발개진 눈으로 저를 잠시 쏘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은 어떤 나쁜 짓도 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고 그런 소문에 얽힌 자들이 제 학원에 다니고 있다는 자체가 싫다고 강하게 말하자 아이는 더 이상은 말을 않은 채 이글거리는 눈으로 쏘아보더니 문을 쾅 닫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몇 년이 흘러서 저는 대학에서 강의를 하게 되었고 그 아이가 제 수업에 나타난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 아이가 연구실로 상담을 자청하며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 철에 어울리는 소담스런 하얀 속옷과 제가 딸기 케이크를 좋아한다는 것을 이미 중학 시절부터 알았다며 사들고 왔던 것입니다. 저는 내심 불편했지만 표를 낼 수도 없었고 더구나 그 아이가 무슨 꿍꿍이라도 있을까 싶어서 불안하기도 했습니다. 곧 4학년이라며 그 애는 제법 근심하는 듯이 자신의 앞날을 의논했고 저는 듣는 둥 마는 둥 대충 흘려넘기며 적당히 맞장구 쳐주고 얼른 돌려보냈습니다. 이후로 어느 밤 그 아이가 다시 저의 아파트로 왔습니다. 그리고 보리를 마치고 아파트를 나가던 그 애는 복도 저 끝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는 출판사 편집자 그녀, 저의 연인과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연인은 이미 일주의 절반 정도는 저와 밤을 보내고 그 다음날 바로 출판사로 가던 상황이라 바리바리 보식거리를 들고 저를 향해 오는 폼은 저의 사모님이라 해도 믿을 상황이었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뒤척이는 제게 무슨 일이냐며 조용히 물었습니다. 사실 여기에만 고백하지만 그 아이가 우리 집으로 온 것이 그날이 처음은 아니었고 지금은 그 애와 제가 한참 사랑으로 묶인 사이가 돼 있습니다. 제 연인이 그 아파트에 와서 입고 세탁해서 널어두고 간 평상복도 이미 그 아이가 걷어서 몇 번을 입었고 그걸 두 여자가 다른 체형과 모습으로 입고 제 앞에 누운 것이 꽤 자극적이어서 밤의 절정에서 큰 역할을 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이후로 저의 연인은 침대에 떨어진 긴 머리카락을 보고도 그저 말없이 집어서 휴지통에 집어넣을 뿐 누구 것인지 묻지 않았습니다. 저는 다 고백하고 모든 게 술기운 때문이었다며 변명하고 싶었지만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 있을까 싶어서 굳게 입을 다물고 말았습니다. 물론 때때로 연인과의 달콤한 밤 시간에 그 아이를 떠올리며 격정에 차오르는 경우도 있어서 저 자신도 의아할 때가 있지만 연인은 제가 평소와 다르다는 것을 별 의심 없이 느끼는 정도입니다. 저는 그 애를 떨궈내지도 못한 채 연인과의 엉거주춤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스릴 넘치는 그 몇 달을 후회하지는 않습니다. 그 무렵 그 애가 제 안방 침대에서 격한 시간을 보내고 난 후에 가만히 이야기했습니다. 대학생이 된 후에 부원장과 우연히 만난 적이 있었다고요. 그리고 그의 집에서 몇 달을 서로의 육체를 거침없이 탐닉하고 마지막에는 그를 신나게 갈겨주고 헤어졌다고 했습니다. 그 도톰한 입술과 부드러운 혀로 얼마나 많은 헛된 말을 퍼뜨려서 자신에게 상처를 주었냐는 말에 부원장은 고개를 떨궜다더군요. 그러고 나서는 제가 떠올라서 찾아온 것이라더군요. 그녀 말대로 저 역시도 어떤 방식으로건 그 아이 마음에 상처를 주었으리란 생각에 두려웠지만 설마 젊은 애가 무슨 큰일이야 벌일까 싶었습니다. 그 애는 제 입술을 가만히 어루만지며 두기양양한 표정을 짓더니 입술과 혀는 사람을 속이는 단순한 기능만 하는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제게 달려들어 그 혀의 위력을 거침없이 일깨워주기 시작했고 덕분에 저의 단단한 자존심과 굳은 의지는 깡그리 무너져서 그 애에게 항복하고 말았습니다. 그 애와 그렇게 즐기고 나면 출판사에서 퇴근한 연인이 불시에 문을 열고 들어올 것이 뻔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그애에게 깊이 함몰돼 있던 저는 정신없이 모든 것을 상황에 내맡긴 채 그 애에게 깊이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어느 밤에는 그 애와 잠깐 드라이브를 가서 차 안에서 몇 번이나 즐기기도 했습니다. 들뜬 얼굴을 들어보면 저 위에서 고속도로의 화물차들이 쌩쌩 지나가고 있었고 그 차들이 속도를 조금 늦추고 내려다본다면 우리의 행각을 고스란히 들킬 수도 있다 싶어서인지 무척이나 흥분이 몰려왔습니다. 그 때문에 저는 집안에서 연인과 보내던 밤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사랑에 몸을 떨었고 연인은 절대 해주지 않던 야한 이야기를 거침없이 제 귀에 속삭이며 훑어 내려와 저의 것과 맞닿고 꿈틀 때는 그 혀에 이르렀을 때는 제가 그 애를 깊이 사랑한다고 믿어버렸습니다. 이윽고 그 애가 옷을 추워 입고 있을 때 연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오늘은 못 만났으니까 립서비스라도 아주 진하게 달라며 그녀가 전에 없이 끈적하게 수화기 너머에서 흥분된 목소리를 떨어가며 가쁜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눈을 돌려보니 차 안에 그 애는 살짝 졸고 있었기에 저는 수화기를 귀에 댄 채 밖으로 저만치 나와서 풀숲 뒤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연인을 위한 립서비스 겸 복잡한 제 마음도 달래는 위안을 정신없이 하며 수화기 너머에 그녀와 격하게 호흡을 맞추었습니다. 세상 모든 혀 음식을 핥고 맛보는 혀, 이리저리 휘둘러서 거짓말하는 혀, 사랑으로 휩쓸고 녹아내리는 혀, 언젠가 그런 소설이 있었던 게 문득 떠올랐습니다. 표절 논란으로 시끄러웠던 그 소설, 어쩌면 그애도 학창시절의 소문으로 흠집났던 인생이 내내 마음에 걸렸나 봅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딱 한 줄만 고쳐 새로 태어나겠다는 심사로 전화 부원장을 찾아왔을지도 모릅니다. 더구나 마음의 상처를 상대에게